안녕하세요. 오이는 반찬으로만 먹지 말고 국을 끓여보세요. 그 어떤 재료보다 속이 확 풀리는 개운한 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냄비에 손질한 국물용 멸치 열 마리 넣고 센 불로 일 분 볶습니다. 물 팔백 밀리리터, 다시마 한 조각 넣고 뚜껑 닫아 끓이세요. 끓이는 동안 다른 재료 준비하세요. 물이 끓으면 약불로 낮추고 칠 분 더 끓입니다. 양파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오이는 양끝을 잘라내고 진한 초록색 부분 껍질을 깎아냅니다. 이 부분을 깎아내면 쓴맛 없는 오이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오이를 둥근 모양으로 얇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홍고추를 얇게 썰어 준비합니다. 계란을 풀어주세요. 칠 분 후 육수 재료 건져냅니다. 센 불로 켜고 다진 마늘 반 큰술, 멸치액젓 세 큰술, 오이, 양파, 청양고추, 홍고추 넣고 끓입니다. 뚜껑 열어둔 상태로 끓이세요. 팔팔 끓으면 거품 걷어냅니다. 바로 계란 넣어주세요. 계란은 골고루 붓고 익을 때까지 건들지 않습니다. 계란이 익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나눕니다. 그래야 국물이 깔끔해요. 팔팔 끓으면 입에 맞게 소금으로 간 맞추세요. 불 끄고 참기름 반 큰술 섞으면 오늘 요리 끝! 속이 확 풀리는 든든한 오이계란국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